여보, 나 진짜 뼈마디가 다 시려.
조금만 참아. 해 뜨면 나아질 거야, 우리. 패딩 하나씩 더 입을까?
33년간 공직에 몸담았던 남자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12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새벽 5시. 저는 아내 손을 잡고 난로 앞에 웅크리고 앉아 있습니다. 어젯밤 보일러를 외출 모드로 돌려놨더니 실내 온도가 11도까지 떨어졌더군요. 기름값이 무서워서요. 한 달 난방비가 200만 원이 넘게 나온 적도 있거든요.
아이고, 뼈마디가 쑤시네. 관절염 때문에 너무 아파. 계속 쑤셔.
아내는 류마티스 관절염 때문에 추위를 못 견딥니다. 그래서 저는 새벽마다 아내보다 먼저 일어나 장작난로부터 피우죠. 용인시청에서 33년 근무하고 퇴직금 받아서 왔습니다. 아파트 팔고 저축까지 합쳐서 8억 7천만 원 들고 이 집을 지었죠. 아내한테 따뜻한 노후를 선물해주고 싶었거든요. 지금 통장엔 3,500만 원 남았습니다. 집은 3억 2천에 내놔도 3년째 전화 한 통 없네요. 꿈에 그리던 전원주택이 우리 부부의 감옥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이종호, 1958년생입니다. 25살이던 1983년 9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 용인시청에서 첫 발령을 받았죠. 시작은 동사무소 말단 직원이었고 주민등록 등본을 떼주거나 전입신고를 받는 게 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33년을 한자리에서 버텼네요. 높은 자리까지는 못 올라갔어도 6급 주무관으로 당당히 정년을 채웠습니다. 월급은 세후 340만 원 정도. 큰 돈은 아니었지만 공무원이라는 그 안정감이 좋았죠. 매달 25일이면 어김없이 들어오는 월급, 그리고 명절 보너스. 그게 제 삶의 버팀목이었습니다. 아내 박순희는 저보다 3살 아래입니다. 젊었을 때 용인 시내에서 작은 미용실을 운영했는데 손재주가 좋아 단골도 꽤 많았죠. 그런데 50대 초반부터 손가락 마디가 붓기 시작하더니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받더군요. 결국 가위질을 할 수 없어 미용실을 접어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부터 아내는 추위만 닥치면 관절이 쑤셔 겨울이면 거의 외출을 할 수 없었습니다. 항상 미안했습니다. 내가 더 많이 벌어서 편하게 해줬어야 하는데 빠듯한 공무원 월급이 발목을 잡았으니까요. 우리 부부에겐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서울에서 직장 다니고 결혼해 손녀까지 낳았죠. 명절 때나 보는 게 전부였지만 잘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2016년 가을 정년퇴직을 1년 앞두고 아내와 제주도 여행을 떠났죠. 33년 공직 생활 동안 변변한 여행 한번 못 갔으니 큰맘 먹은 셈이었습니다. 제주 중산간의 한 펜션에서 머물렀던 이틀. 2층 목조주택의 넓은 마당, 창문 너머로 보이는 한라산은 그야말로 그림이었죠. 여보, 우리도 이런 데서 살면 안 될까? 서울 근처는 너무 답답해. 아내의 그 한마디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었거든요. 비좁은 사무실에서 민원인들 상대하며 보낸 33년. 이젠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살고 싶었습니다. 무엇보다 아내 관절에 좋은 따뜻한 온돌방을 꼭 선물해주고 싶었죠. 아파트 보일러는 아무리 틀어도 바닥이 고르게 안 따뜻해진다며 늘 투덜거렸던 아내였기에 구들장처럼 뜨끈뜨끈한 방이라면 관절염에도 좋을 거라 믿었습니다. 2017년 3월 저는 만 59세에 명예퇴직을 신청했습니다. 정년까지 1년 남았지만 명예퇴직 수당이 꽤 괜찮았거든요. 퇴직금과 명예퇴직 수당을 합쳐서 6,800만 원을 받았습니다. 33년 동안 꼬박꼬박 부은 공무원 연금 덕분에 매달 178만 원이 연금으로 나왔고 아내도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있어서 월 62만 원을 받았죠. 부부 합산 월 240만 원. 거기에 용인 수지구에 있던 32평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2017년 당시 5억 4천만 원에 팔렸더군요. 30년 넘게 조금씩 모아둔 적금과 저축도 있었습니다. 2억 5천만 원 정도 됐죠. 퇴직금 6,800만 원에 아파트 매각대금 5억 4천만 원, 저축 2억 5천만 원까지 합치니 총 8억 7,800만 원이었습니다. 반올림하면 8억 8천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었죠. 평생 이렇게 큰 돈을 한꺼번에 쥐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여보, 우리 양평 어때? 제가 아내한테 물었습니다. 제주도는 너무 멀었거든요. 아들이 서울에 있으니 비행기 타고 가야 하는 곳은 부담스러웠습니다. 양평은 서울에서 1시간 거리였죠. 경치도 좋고 공기도 맑고 서울 접근성도 괜찮았습니다. 2017년 4월부터 주말마다 양평을 다녔습니다. 부동산을 돌아다니고 전원주택 단지를 구경했죠. 유튜브에서 양평 전원주택 영상도 찾아봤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전원주택의 장점만 보여주는 영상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넓은 마당에서 바비큐 하는 장면, 새소리 들으며 커피 마시는 장면, 텃밭에서 채소 기르는 장면. 그런 영상을 보면서 아내와 함께 꿈을 키웠습니다.
2017년 9월 드디어 마음에 드는 땅을 찾았죠. 양평군 용문면 산자락에 있는 550평짜리 토지였습니다. 평당 33만원, 총 1억 8천만 원에 계약했습니다. 경사가 좀 있었지만 부동산 중개인이 말하더군요. 이 정도 경사는 양평에선 평지축에 듭니다. 뷰가 정말 좋아요. 용문산 능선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도 마음에 들었죠. 계약금 1,800만 원을 걸고 잔금은 2달 후에 치르기로 했습니다. 건축 설계는 양평에서 유명하다는 업체에 맡겼습니다. 목조주택 52평, 2층 복층 구조로 설계했죠. 1층에는 거실과 안방, 부엌을 뒀고 2층에는 자녀들 올 때 쓸 방 2개를 만들었습니다. 거실은 천장을 5m 높이로 시원하게 뚫었고 마당 쪽으로 통유리창을 크게 냈죠. 설계사가 3D 투시도를 보여줬을 때 아내가 탄성을 질렀습니다. 여보, 이거 우리 집이야? 정말 예쁘다. 건축비는 평당 850만 원, 52평이면 4억 4,200만 원이었습니다. 여기에 인테리어와 조경 비용 5천만 원이 추가됐죠. 마당에 잔디도 깔고 작은 연못도 만들고 울타리도 세워야 했으니까요. 차도 바꿔야 했습니다. 용인에서 타던 중형 세단으로는 양평 산골 비포장길을 다니기 어려웠거든요. 기아 스포티지 디젤 모델을 새로 뽑았습니다. 3,200만 원이었죠. 토지 1억 8천만 원, 건축비 4억 4천만 원, 인테리어와 조경 5천만 원, 차량 3,200만 원, 이사비와 기타 비용까지 합치면 총 투자금이 8억 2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통장에 5천만 원 정도가 남았죠. 큰 금액은 아니었지만 연금이 매달 240만 원씩 들어오니 괜찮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2018년 4월 드디어 입주했습니다. 이사 첫날 아침 새소리에 눈을 떴죠. 창문을 열자 차가운 봄바람과 함께 흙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2층 창가에서 바라본 용문산 능선이 아침 햇살에 금빛으로 반짝였죠. 여보, 이게 우리 집이야. 아내가 제 손을 잡으며 울먹였습니다. 서울 아파트에서는 창문 열면 맞은편 아파트 벽만 보였거든요. 여긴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마당으로 나가 550평 땅 위를 천천히 걸었죠. 33년 공직 생활의 결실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출퇴근 지옥도 없고 민원인 상대할 일도 없었죠. 그냥 자연 속에서 내 집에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여한이 없겠다고 생각했습니다.
5월이 되자 아내가 텃밭을 만들었습니다. 상추, 고추, 토마토를 심었죠. 매일 아침 물을 주는 아내의 얼굴이 환하게 빛났습니다. 서울에서는 베란다 화분 하나 제대로 키우기 어려웠는데 여긴 땅이 넓어서 뭐든 심을 수 있었거든요. 저녁이면 마당에 평상을 펴고 직접 딴 상추로 쌈을 싸먹었습니다. 된장찌개 하나에 상추쌈. 그게 전부였지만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저녁이었죠. 6월에는 친구들을 초대했습니다. 시청에서 같이 근무하던 동기 넷이 차를 몰고 올라왔죠. 친구들이 집을 구경하며 감탄했습니다. 야, 이종호. 너 진짜 잘 살았다. 우리는 아파트에 갇혀 사는데 너는 500평이 넘는 땅에서 사네. 마당에서 삼겹살을 구우며 소주잔을 기울였습니다. 저녁이 되자 별이 쏟아졌죠. 서울에서는 상상도 못할 밤하늘 이었습니다. 추석에는 아들 가족이 내려왔습니다. 7살 손녀가 마당을 뛰어다니며 소리쳤죠. 할아버지 집 넓어. 할머니 집 최고. 손녀의 웃음소리가 집 안 가득 울렸습니다. 아들도 마당을 둘러보며 말하더군요. 아버지 정말 잘 선택하셨어요. 저도 나중에 이렇게 살고 싶네요. 가을이 왔습니다. 산이 온통 단풍으로 물들었죠. 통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붉은 산이 그림 같았습니다. 저녁이면 아내와 거실 소파에 앉아 노을을 바라봤죠. 2018년 한 해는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2018년 12월 첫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첫눈이 내리던 날은 정말 아름다웠죠. 하얀 눈이 마당을 덮고 용문산 능선이 설경으로 변했습니다. 사진을 찍어서 아들한테 보냈죠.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날부터 시작됐습니다. 집안이 급격히 추워졌거든요. 온도계를 보니 실내 온도가 14도였습니다. 보일러를 23도로 올렸죠. 등유 보일러가 부르릉 소리를 내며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등유 배달업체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고객님, 등유 200리터 배달 나갑니다. 36만 원입니다. 저는 깜짝 놀랐죠. 지난주에 200리터 넣었는데 벌써 다 썼다는 겁니다. 일주일에 200리터면 한 달이면 800리터였습니다. 당시 등유 가격이 리터당 1,100원 정도였으니 한 달이면 88만 원. 거기에 전기장판이랑 전기히터까지 돌리면 전기세가 20만 원 넘게 나왔죠. 난방비만 한 달에 110만 원이 넘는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보일러 기사를 불렀습니다. 보일러 고장 아니에요? 기름이 너무 빨리 닳는데요. 기사가 집안을 둘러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보일러는 정상입니다. 문제는 집 구조예요. 복층이라 천장이 5m나 되잖아요. 따뜻한 공기가 전부 위로 올라가요. 게다가 통유리창이 커서 열이 그대로 빠져나가죠. 목조주택은 콘크리트보다 단열이 약하고요. 저는 멍해졌습니다. 그런 건 설계할 때 아무도 말 안 해줬거든요. 아내와 상의했죠. 여보, 온도 좀 낮추자. 20도로만 해도 살만할 거야. 그런데 아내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여보, 나 20도 아래로 내려가면 관절이 너무 아파. 밤에 잠을 못 자. 더 큰 문제는 아내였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추위에 극도로 취약했거든요. 실내 온도가 18도 아래로 떨어지면 관절이 부풀어 오르고 밤새 신음했습니다. 아내를 위해 따뜻한 집을 지어준다고 했는데 정작 난방비 때문에 온도를 낮출 수가 없었죠. 결국 실내 온도를 22도로 유지했습니다. 한 달 난방비가 150만 원이 넘게 나왔죠. 1월에는 한파가 몰아쳤습니다. 영하 18도까지 떨어졌죠. 보일러를 24도까지 올려야 집안이 겨우 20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달 난방비는 200만 원이 나왔습니다. 2월도 비슷했죠. 겨울 석 달 동안 난방비로만 500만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연금이 월 240만 원인데 난방비만 월 170만 원씩 나가니 생활이 빠듯해졌죠. 봄이 오면 괜찮아질 거라 생각했습니다. 난방비 부담은 겨울에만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봄에는 또 다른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550평 마당에 잡초가 미친 듯이 자라났거든요. 처음에는 손으로 뽑았죠. 그런데 일주일 후에 다시 가보니 더 무성하게 자라 있었습니다. 예초기를 샀습니다. 45만원짜리 충전식 예초기였죠. 허리에 차고 마당을 돌았습니다. 한 바퀴 도는데 2시간이 걸렸습니다. 등과 허리가 땀으로 흠뻑 젖었죠. 60세 넘은 몸에 2시간 예초기 작업은 고문이었습니다. 여름에는 한 달에 2번 예초기를 돌려야 했죠. 안 그러면 잡초가 허리까지 자랐거든요. 겨울이 되면 눈 치우는 것도 문제였습니다. 집 앞 비포장 도로 30m 구간을 삽으로 치워야 했죠. 안 치우면 차가 못 나갔거든요. 한 번 치우는데 2시간. 허리가 끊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눈 치우다가 허리를 삐끗했죠. 병원에서 디스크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2020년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세상이 멈췄고 부동산 시장도 얼어붙었죠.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양평 부동산에 슬쩍 시세를 물어봤습니다. 우리 집 지금 팔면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중개인이 집 사진을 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팔기 어렵습니다.
복층의 통유리에 개인 맞춤형 구조라서요. 이런 집은 본인만 좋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눈에는 그냥 난방비 많이 나오는 불편한 집이거든요. 게다가 목조주택은 지은 지 2년만 지나도 건물 가치가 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럼 얼마 정도요? 중개인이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토지는 1억 8천 주셨으니 지금은 1억 5천 정도. 코로나 때문에 시골 땅값이 좀 떨어졌어요. 건물은 4억 4천 드셨지만 중고 목조주택은 1억 5천 정도로 봐야죠. 합쳐서 3억. 그것도 팔린다면요? 8억 2천만 원 투자에 3억 회수. 5억 원이 넘는 손실이었습니다. 그것도 팔린다면이라는 조건이 붙었죠. 집으로 돌아와 아내한테 차마 말하지 못했습니다. 2021년 겨울 아내의 무릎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2층 침실까지 올라가는 계단 14개가 문제였죠. 매일 오르내리다 보니 무릎 연골이 다 닳아버린 겁니다. 여보, 나 이제 계단 못 올라가겠어. 아내가 1층 거실에 주저앉아 무릎을 부여잡고 울었습니다. 의정부 병원에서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받았죠. 양쪽 무릎 수술비 본인 부담금 850만 원, 입원비와 간병비까지 합치면 1,200만 원이 들었습니다. 수술 후 3주간 매일 양평에서 의정부까지 왕복 2시간을 운전하며 간병했죠. 63세 노인이 매일 왕복 운전에 병원 간병까지. 제 허리도 나갔습니다. 통장 잔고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죠. 5천만 원이던 돈이 3천만 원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2022년부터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금리가 오르면서 주변 이웃들이 하나둘 쓰러졌죠. 같은 용문면에 전원주택을 지은 김 씨가 경매로 넘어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다행히 대출이 없었지만 매년 적자가 쌓이고 있었죠. 연금 240만 원으로는 겨울철 난방비 170만 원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생활비, 차량 유지비, 병원비까지 합치면 매달 50만 원씩 적자였죠. 1년이면 600만 원, 5년이면 3천만 원. 통장이 바닥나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2024년 봄, 통장에 3,800만 원이 남았을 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시 일을 해야겠다고요. 67세에 일자리를 구한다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양평군 노인일자리센터를 찾아갔습니다.
어르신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7입니다. 67세면 선택지가 많지 않으세요. 공공근로는 하루 4시간에 월 40만 원이고요. 아니면 주유소나 마트 알바 정도. 저는 양평읍에 있는 주유소 알바를 선택했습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2시까지 하루 5시간. 시급 9,860원에 주 5일 근무하면 월 85만 원 정도 벌 수 있었죠. 첫 출근 날 주유소 유니폼을 입고 기름 호스를 잡았습니다. 33년간 용인시청에서 민원서류 결제하던 손이었죠. 어서 오세요. 가득이요? 허리를 숙여 인사하고 기름을 넣어줬습니다. 한 손님이 물었죠. 어르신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7입니다. 아이고, 이 나이에 고생이 많으시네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뭘요? 건강할 때 움직여야죠. 속으로는 눈물이 났습니다. 33년 공직 생활의 끝이 주유소 알바라니. 하지만 어쩔 수 없었죠. 연금 240만 원에 알바비 85만 원. 합쳐서 325만 원. 겨울 난방비 170만 원, 생활비 100만 원, 병원비 30만 원, 차량비 25만 원, 합계 325만 원. 간신히 적자를 면했습니다. 하지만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속도를 늦추는 게 고작이었죠. 돌이켜보면 저는 치명적인 실수를 여러 개 저질렀습니다. 가장 큰 실수는 난방비를 제대로 계산하지 않은 거죠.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는 지역에서 등유 보일러를 돌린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서울 아파트에서 내던 난방비가 월 15만 원 정도였는데 여기서는 그 10배가 넘게 나왔거든요. 연금으로 충분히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겨울 난방비가 연금의 70%를 잡아먹을 줄은 상상도 못했죠. 두 번째 실수는 복층 구조와 통유리창이었습니다. 보기에는 정말 멋있죠. 개방감도 좋고 뷰도 좋습니다. 하지만 난방 효율은 최악이었습니다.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통유리창으로 열이 줄줄 새어나가죠. 지금 다시 짓는다면 절대 복층으로 안 짓겠습니다. 천장 낮은 단층 집에 창문도 작게 내겠죠. 무엇보다 실용이 먼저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아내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겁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한테 2층 계단은 독이었죠. 매일 14개 계단을 오르내리다가 무릎이 망가졌습니다. 처음부터 단층으로 지었어야 했죠. 아니, 애초에 전원주택이 아니라 서울 근교의 소형 아파트를 샀어야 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있고 병원 가깝고 난방비 적게 나오는 아파트요. 네 번째 실수는 전원주택의 유동성을 몰랐던 겁니다. 아파트는 언제든 팔 수 있죠. 시세가 있고 거래가 활발하니까요. 하지만 전원주택은 다릅니다. 개인 맞춤형으로 지은 집은 다른 사람 눈에는 그냥 이상한 구조의 불편한 집이거든요. 목조주택은 2년만 지나도 건물 가치가 반토막 납니다. 한번 들어가면 빠져나올 수 없는 덫이죠. 8억을 들여 지은 집이 3억에도 안 팔립니다. 그것도 3년째 문의 전화 한 통 없죠. 다섯 번째는 의료 접근성입니다. 70대가 되면 언제 쓰러질지 모릅니다. 심근경색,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1시간이거든요. 양평 용문면에서 큰 병원까지는 40분 이상 걸립니다. 밤에 눈이라도 오면 1시간은 좋게 걸리죠. 목숨을 비하고 바꿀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새벽마다 아내보다 먼저 일어나 장작불을 피웁니다. 낮에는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어주고요. 8억 7천만 원으로 시작한 노후가 7년 만에 3,500만 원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집은 3억 2천에 내놔도 3년째 팔리지 않죠. 매주 부동산 앱을 확인하지만 조회수만 올라갈 뿐 전화는 오지 않습니다. 여보, 미안해. 저는 아내한테 자주 그 말을 합니다. 따뜻한 노후를 선물해 주겠다던 약속이 이렇게 됐으니까요. 아내는 웃으며 대답하죠. 괜찮아. 우리 둘이 있잖아. 그 말이 고맙기도 하고 더 미안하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특히 전원주택을 꿈꾸시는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제가 8억과 7년을 바쳐 얻은 교훈이에요. 전원주택은 펜션이 아닙니다. 1박 2일 놀러 가는 곳하고 365일 사는 곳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난방비, 관리비, 의료 접근성, 고립감. 이 네 가지를 반드시 따져보셔야 합니다. 특히 연금 생활자라면 겨울 난방비가 연금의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꼭 계산해 보십시오. 저처럼 70%가 넘어가면 그건 집이 아니라 감옥이죠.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응원 하나하나가 단순히 숫자가 아니에요. 또 다른 누군가의 시행착오를 막아줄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나도 전원주택 지을 뻔했는데 이 영상 보고 마음 바꿨다. 그런 댓글 하나가 제2의 이종호를 막을 수 있거든요. 이 영상을 주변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특히 은퇴를 앞둔 부모님이 계시다면 꼭 보여드리세요. 당신의 부모님이 저처럼 되지 않도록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